아, 말씀드린 것처럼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린이 주일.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는 예, 이 어린이 주일에 대한, 미국뿐만 아니라 요새는 또 뭐 그렇게 큰 어린이 주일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둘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어린아이들이 큰 대우를 받고, 어, 정말, 아, 뭐 어르신들보다 또 엄마 아빠보다 아, 더 큰 지위에서 삶을 누립니다. 그러나 아, 우리가 소식을 들어 아는 대로 아, 지금 네팔에서는 큰 재난을 통해서 이제 거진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소식을 들으니까 한 팔천 명가량 아, 사상자가, 그러니까 사상자가 아니라 이제 사망자가 아, 발견이 됐다고 하는데, 아, 예상으로는 만 명이 넘는 아, 그러한 귀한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는 아, 그러한 아, 재난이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 특별히 가정의 달에 예, 그러한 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생각하면서 아, 우리가 좀 더 우리의 가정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가, 또한 아픔을 당하고 어려워하는 우리의 이웃들을 돌아볼 만한 챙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아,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죠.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물론 이것은 드라마의 한 장면입니다. 아, 드라마에 나온 장면을 하나 캡처를 해서 보여드리는데, 아, 얼마나 낯익은 모습입니까? 아, 옛날, 뭐 그 옛날도 아닙니다. 아, 얼마 전에도 어, 제가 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우리의 가정 속에는 이러한 모습이 종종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가 모여서 한 식탁 아래 모여서 음식을 나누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가정의 사랑을 나누는 저 모습이 예, 옛날의 모습이 되어버리고만 아, 오늘날 우리의 삶을 한번 생활을 아, 생각하게 됩니다. 아, 저 모습은, 저러한 모습이 정말 아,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가져야 하고 우리가 이루어야 할 그러한 온전한 그러한 가정의 모습일 줄 압니다. 그런데 저러한 가정의 모습은 그저 그냥 생기는 그러한 가정의 모습이 아닙니다. 먼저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함으로 인해서 어, 이루어지는 그러한 복된 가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결혼을 할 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라고 물어볼 때에 결혼을 한 사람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네 라고 대답했던 그러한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사랑을 하고 있느냐, 그 사랑으로 온전한 가정을 우리가 이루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맹세와 그 약속을 간직하고 사는 사람이 사실 얼마 없을 겁니다. 지금도 어, 부부에게 물어보면 글쎄요, 제가 거기에 대답을 했었던가요? 아마 기억도 못할 그러한 약속이요 결혼 맹세문이 되고 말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러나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의 환경이라고 해서 그러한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바로 우리가 지향해야 하고 우리가 찾아야 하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가정에게 주신 바로 그 사명을 이 가정의 달을 맞아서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하고 발견하고 찾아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가정으로 회복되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 먼저 하나님과 화목되는 그러한 가정으로 우리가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하셨나라고 하는 것을 먼저 발견하시자는 겁니다. 아무 죄도 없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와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화목의 손길을 먼저 우리에게 내밀어 주셨고, 바로 그 내밀어진 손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그 막혔던 담이 무너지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도 보면 그의 그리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먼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와 화목되어지는 것을 기뻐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매달리고 우리를 좀 봐달라고 매달리고 나를 좀 기억해달라고 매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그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한 자녀, 우리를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사랑으로 화목한 우리의 온전한 하늘나라의 한 식구로 맺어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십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셨다 그랬어요. 우리의 모든 더러운 잘못과 죄와 허물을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죄를 아무 죄도 없으신, 아무 이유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다 돌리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화목하게 해 주셨다라고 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와 화목하게 하셨으니 우리가 먼저, 우리의 가정이 먼저 하나님과 화목되어지는 그 믿음과 신앙을 우리가 먼저 회복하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복받기를 원하잖아요. 화평하기를 원하잖아요. 행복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너의 가정에, 너의 집에, 너의 삶에 하나님의 주신 복이 풍성할 것이라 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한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랑하였으면 이제는 형제 자매와 화목하는 가정을 이루게 될 때에 우리는 온전한 가정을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어려서는 형제가 많은 가정에 보면 비록 가정에서는 뭐 티각태각 서로의 것을 잡기 위해서 싸웁니다. 그러나 밖에만 나가면 아주 투철한 형제 자매를 우리는 종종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누가 동생이 누구한테 한 대라도 맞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험한 꼴을 당하고 왔다고 하면 아주 온 가족 형제들이 참지를 못하고 떼거리로 달려 들어가서 아주 몰매를 주기도 하고 아주 철저한 형제 자매를 똘똘 뭉치는 어린 우리의 시절을 봅니다. 그러나 머리가 커가면서 점점점 자기의 주관이 자리를 잡혀가면서는 형제끼리 점점 사이가 멀어집니다. 서로의 의견이 달라지다 보니까 네가 옳다 내가 옳다 싸우다 보면 정말 원수보다도 못한 사이가 되어버리는 가정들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누구보다 누구보다 나 자신을 잘 아는 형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누구보다 나를 잘 아는 형과 동생이 나를 이해 못해줘? 나를 인정 안 해줘? 내 말에 귀를 안 기울여줘? 라고 하는 서운함과 아쉬움이 오히려 남보다 더한 관계를 이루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작은 일로 인해서, 정말 별일도 아닌 것으로 인해서 원수가 되어지는 우리의 형제 자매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물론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나 내 안에 울분이 있고 내 안에 화가 있고 내 안에 해결하지 못한, 용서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 그러한 분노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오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잘못과 죄를 없이 하셨다고 그랬어요. 내가 노력한 것도 아니고 내가 용서해달라는 것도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것을 없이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입었어요. 그 사랑을 우리 입은 우리가 우리 형제 자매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으니, 십자가의 사랑을 입었으니 너희도 형제 자매와 그 사랑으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화목한 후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 라고 하는 바로 그 말씀.
그만큼 형제 자매와의 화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형제 자매와의 화목이 가정의 행복을 이루는데 중요한 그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엊그제 목요일 날도 어느 한 가정에 장례 집례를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돌아가신 분이 어머니셨는데 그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이 뭐였냐면 형제 자매와 싸우지 말고 화목해라. 그래야 집안이 잘 된다 라고 하는 유언을, 마지막 말씀을 주시고 돌아가셨어요. 그것을 비디오로 모두 다 보면서 그 형제 자매들이 그래, 우리 싸우지 말자. 또 그 싸움을 많이 했던 그 아들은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맞아요. 이제는 싸우기도 지쳤어요. 이제 어머니 말씀대로 화목하게 잘 살아야지요. 바로 어머님이 남기신 말씀이 뭐였냐면 형제 자매가 화목하게 잘 살아야 집안이 잘 된다, 잘 살 수 있다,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바로 그러한 말씀을 주신 겁니다. 우리는 만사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새해가 되면 모두 다 나누는 것이 만사 형통을 복받기를 원합니다. 복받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새로운 일을 새로 시작할 때도 만사 형통을 기원합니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이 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말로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만사 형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먼저 화목하고 형제 자매와 화목을 이루면 복받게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만사 형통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처럼 이제 가정의 달을 맞아서 우리의 가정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서로 화목의 사명을, 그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목하게 하신 그 사랑을, 그 말씀을 너희도 가서 전하는 그 직분을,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이겁니다. 아내의 말을 잘 듣자. 그저 주는 대로 아무 소리 말고 먹자. 아무 의미도 없을 것 같은 막내 아들은 나도 언젠가는 우리 가정에 쓸모가 있겠지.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마누라 말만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저 두루두루 되는 대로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어도 참고 지내라는 겁니다. 아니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는 속에 분노가 있게 됩니다. 그러다가는 속에 화가 쌓이게 됩니다. 그러다가 언제 폭발할지 모릅니다. 참고 인내하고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풀어내고 해결해야 할 그 길을 찾아야 돼요. 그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이해하고 용서하셨던 사랑입니다. 그 이해와 용서로 우리가 가정이 하나가 되어질 때에 우리는 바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우리가 예배드리기에 초반에 항상 찬송하는 것처럼 우리는 한 가족, 예수 안에 한 가족, 우리의 가정이 예수 사랑으로 한 가족이 되는 그러한 복된 가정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화평케 하는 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는 화평한 가운데에서 내가 화평을 깨뜨리지 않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화평하지 않은 곳에 가서 화평을 이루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고 싸움이 있는 곳에 가서 내가 화평을 이루는 그 주체가 되라는 거예요. 싸움이 있고 다툼이 있는 곳에 화목과 화평과 평화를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는 겁니다. 그러하면 복이 있나니, 이 말씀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알지요? 천국 복음입니다. 천국을 볼 것이요 천국이 너희 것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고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화평을 요구하고 화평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화평을 이루어야 되는 사람들이 여러분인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사회와 또 교회와 이 나라가 바로 우리 하늘연교회의 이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의 그 사명으로 인해서 정말 화평한 우리의 가정, 교회, 이 나라를 이루기에 부족함 없는 바로 우리 여러분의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성찬을 드릴 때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하나가 되어지는 우리 하늘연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을 축복하셔서 이처럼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로 우리의 헌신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가정의 달을 맞아 우리의 가정들이 아픔과 또한 슬픔과 고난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사랑과 화평과 또한 평화와 행복을 소생케 되는 귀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에게 화목의 사명을, 직분을 허락하여 주셨사온즉 그 직분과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하늘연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복나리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